금정산성 부설비에서 미남역으로 가는 도중에, 자, 여기가 어디나 가면은요, 부산 동래 경찰서 온천 이치안센터 2파입니다. 2파출소. 여기가 어디냐? 우장춘 박사 씨 없는 수박, 응? 대표적인 거. 우장춘 기념관 해놨죠. 자, 우장춘 박사상. 왜 이래, 왜 이래 이거. 우장춘 기념관. 업적이 이랬는데 또 친일이라 하는 말이 있더라고. 내가 아는 바에는 그게 좀 걸리네. 친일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노? 자, 우장춘 기념관. 이것이 금강공원으로 가는, 예? 우장춘 지하차도입니다. 얘는 자전거도 못 다니고 딱 사람 한 사람. 여기에 뭐 귀신이 나타난다고 <laughs> 그랬죠. 비 오는 날. 예? 귀신이 돼 있노? 우장춘 박사 유적지. 세계적인 육종학자 이신 우장춘 박사가 1950년에 원예 시험장을 창설하고 직접 일을 하시답니다. 53년에는 일본에 계신 어머니의 임종을 못 보내서 뭐 위령제를 지냈다. 그래 친일이라 하는 이야기를 내가 들었거든.
원예 시험장은 수원으로 이전하게 되었고, 부산시에서는 1973년 이곳에 동상을 건립하면서 우장춘 박사 유적지를 길이 보존하기 위하여 토타리를 만들게 되었다. 토타리, 그 무슨 뜻이지? 뭘 들어가지 말. 하나 찍어야지. 이게 뭐 물이 나오고 이러겠는데? 응? 보니까 딱 석인상도 있고 자유천 50년 3월 우장춘 박사는 어머니를 비롯한 가족 일본에 남겨두고 홀로 귀국했다네. 자유로는 어머니의 적과 같은 셈이라 해가지고 자유천을 했답니다. 글이 짧아가지고 자유천, 어머니의 적과 같은 샘물이라. 한 번쯤은 들러보시도 손해는 안 볼 것 같아. 꿈나무 어린이집도 있고요. 가자, 야마야.